대문짝만한 뉴스로 신고식 제대로 치른 철령.
말로만 듣던 17대 1의 싸움이 서울 도심 한복판에서 어머, 철령 씨, 철령 씨!
철령이 아니야? 봐봐. 어떻게 지난번이랑 똑같냐?
똑같이 멋있는데?
야, 내가 저래갖고 내가 임철령이랑 엮이지 말라고 한 거야. 이번엔 또 네 형부 대신에 어떤 형사가 개고생을 하겠니?
그게 바로 너님 남편.
아, 저 인간이 또!
결과는 형수님 앞에서 석고대죄.
근데 왜 또 나서 네가 어?
나는 싫다고 싫다고 했는데 철령이가 형 아니면 안 된다고 안 된다고 그래갖고.
예, 제가 언제?
이때 난처한 철령을 구하려는 민영과 연하의 공조.
오랜만이에요.
야, 그래도 이건 아니지.
장명준.
훈훈한 분위기 속에 표면상으론 공조지만
수배를 때리냐? 근데 무슨 꿍꿍이로 우리 한국에 온 거야? 도망갈 때 뭐 여기 말고 많잖아.
그거이.
그거이?
나도 궁금합니다. 아까 기놈한테서 무슨 단서 없었시오?
아이, 없었어. 아, 좀만 기다려봐.
가진 패를 숨긴 각자의 꿍꿍이가 있었으니 여기 또 다른 꿍꿍이를 가진 한 사람.
근데 왜 아침부터 삼겹살이야?
아침부터 먹으면 뭐 불법인가?
당신 얘 또 용돈 줬어?
아이씨, 나 먹고 죽을래도 없어.
철령 씨, 이거 제가 맛있게 구운 거니까 많이 드세요. 원래 한국인은 밥심이잖아요.
일 없습니다.
그리고 곧 밝혀진 삼겹살의 출처.
엄마, 내 책상에 있던 돼지 저금통 못 봤어? 아, 나 그거 방탄소년단 앨범 사려고 엄청 열심히 모은 거란 말이야.
방탄소년단? 남조선에도 그런 게 있구나요. 삼촌도 조선소년단 출신인데.
이게 무슨 방탄소년단 방탄조끼 입는 소린지.
재밌어졌어.
그렇게 속내를 감추고 한 팀이 된 이들의 앞에 또 다른 놈이 나타나는데.
니래 오케이?
아, 아는 사람이야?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이 놈은 이제 내 거야.
조선 말할 줄 알면서 날 속인 거네?
언제 물어봤어? 안 물어봤는데?
첫 만남과 달리 전세 역전. 그렇게 FBI로 넘어간 조직원.
Attaboy.
탈출을 그냥 지켜보는가 했더니
통과했습니다.
Game on. Let's go.
사실 이 모든 건 명준을 잡기 위한 미끼였던 것.
This man is dangerous. Keep your eyes open. Be ready to fire. Let's go.
노리는 놈이 같으니 같은 곳을 향할 수밖에. 그리고 그곳에서 발견된 건.
Please, show me your hands. Hey, hey, hey! What the hell are you doing here? Get back.
미처 backstep하기도 전에 터져버린 폭탄. 불꽃캠이 폭발하는 형사 어벤져스 3인방. 이들의 공조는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비상시국이야 지금. 근데 남북한 미국 최고의 형사들끼리 모여서 지금 뭐 하는 거냐? 우리가 어벤져스야. 지금 타노스가 딱 손가락 튕기려고 하는 판국에 아이언맨하고 캡틴 아메리카하고 지 잘났다고 이렇게 싸우면 되겠어? 우리 international하게 한번 공조 한번 하자.
진짜 술주정 좀 그만해.
너 존댓말 써야 돼. 성 해보라, 성.
나 존댓말 같은 거 몰라. 미국 사람 그런 거 없어. 다 친구. 너 몇 년생이야? 어? 난 82. 빠른 82.
미국 방식으로 하디 뭐.
드라마 이후 17년 만에 재회한 현빈과 다니엘 헤니.
어머, 철령 씨 다쳤어요? 어디?
삼순이 언니 대신 금사빠 민영을 두고 맞붙은 두 미남의 삼각 브로맨스.
How are you?
Fine, thank you, and you?
Better now. 만나서 반갑습니다. 한국에 미녀가 많다고 들었는데 사실이네요.
이거 봐라. 존댓말 못한다고 하더니 어디서 잉크질을.
뷰티 유튜버로 180도 makeover한 유나의 변신도 덕후들의 웃음 저격.
사랑입니다. 아, 왜 그러는데? 나 지금 일하는 거 안 보여?
너 얼굴에 떡칠하는 게 일이야? 분장학원 다닌 데서 보내줬더니 좋아요 좋아요 사랑 뭐.
언니가 뭘 몰라서 그러는데 유튜버라는 게 잘만 하면 한 달에 1억도 넘게 벌 수 있다니까.
이모는 얼마 벌었는데?
36,000원.
하루에?
수익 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1년에.
365일에 36,000원이면 하루에 100원 꼴이네. 야, 너네 이모 그러지 말고 일당백 이렇게 불러.
공조 is back. 김치찌개 맛집이 또 김치찌개를 끓여왔으니 뉴페이스 합류로 더 커진 스케일과 더 짜릿해진 액션의 남북미 삼각 공조. 덕후라면 놓치지 마시길.